안녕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방구석 브이로그를 하겠습니다. 얼굴은 방금 일어난 거라서 어, 좀 못생겨서 자체 모자이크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방구석 뭐라고 하지? 어, 방구석 브이로그 오늘 시작하겠습니다. Let's go.
오늘은 뭘 할까요? 목소리가 점점 돌아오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할 일은 음, 오랜만에 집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주문한 마들렌 틀이 와서 마들렌 만들기 브이로그를 촬영할 겁니다. 마들렌 만들기 촬영. 어, 날씨가 좋네. 어, 자, 뭐. 그러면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. 오늘은 저 텐션이 아니라 코 텐션으로 할 겁니다. 왜냐하면 집 브이로그니까. 무슨 소리인지도 모르겠어. 잠을 안 깨가지고 씻는다. 밥을 먼저 먹을까? 씻을까? 밥을 먼저 먹을까? 씻고 밥을 먹는 게 낫겠지? 밥 먹고 씻는 게 더 나을라나? 밥 아니지. 일단은 씻고 밥을 먹겠습니다. 씻고 오겠습니다. 안녕.
A few moments later.
안 씻은 것 같지만 씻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제품 메디엑스. 이거 참 좋더라고. 집게로 되어 있는 거. 쓱쓱 문대해줄게요. 그 다음 그냥 메디엑스의 레드톤. 메디엑스의 레드 세럼, 그리고 메디엑스의 레드 크림까지. 그리고 저는 악손곱슬이기 때문에 머리카락을 말려줘야 해요. 오늘의 티엠아이. 여비더비 여비는 악손곱슬이다.
고데기 하는 영상은 고데기가 고장나가지고 고치면 할게요. 이 짧은 머리 고데기를 어떻게 하냐고 하시는데 저는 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알아두세요. 그냥 나중에 올라오는 영상 보세요. 예. 아침 다이어트 밥 이거랑 사과 하나 먹겠습니다. 사과하고 잘라주고 올게요. 데우고 자르고 왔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노트북까지 있습니다. 노트북으로는 오늘 찍을 정보를 미리 검색을 해놓는 게 낫겠죠. 먹방을 안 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밥 먹는 게 조금 느려요. 많이 느린가? 아무튼 느려서 먹방보다 속티비 수도 있어요. 아, 뭐 그게 괜찮으시다면 건강 유튜버로 활동을 해야겠죠. 엄청 많이 씹어 먹어요. 아마 브이로그 편집할 때는 한 일, 이 분으로 줄여질 텐데 실제로 먹는 건 거의 한 시간은 먹습니다. 밥을 먹으니까 배가 너무 아파요. 배가 너무 아파와. 요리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먹으면 여기 밑에 있던 쌓였던 게 열이 내려가면서 밑으로 이렇게 다 내려간다는 느낌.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? 아, 제가 건강에 아, 좀 군것질 많이 하긴 하는데 어쨌든 그냥 지금 배가 너무 아파요. 그러니까 갔다 올게요. 안녕. 하하. 그 다음에는 청소를 해야죠. 마들렌을 만들고 청소를 할까? 이걸 하고 청소를 할까? 청결한 곳에서 음식을 만드는 게 낫겠죠? 그러니까 청소를 하고 마들렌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끝! 내 친구. 아, 안녕하십니까. 다시 돌아온 여비더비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거는 어... 한 시간을 어떻게 기다릴까. 딩가 딩가 딩. 제가 좀 즐겨보는 책이 있거든요. 이 책인데요. 한 카테고리만 읽겠습니다.
거라고 믿었고 관계가 견고해진다고 생각했어요. 견고해지는 것과 엉망진창으로 섞어 들어가는 건 다른 건데 머리로는 타인과 내가 주체성을 가지고 함께 가는 게 건강한 관계라고 여기면서도 마음은 상대가 내 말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.
다른 책들은 모르겠는데 이 책은 좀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. 지금. 어, 이 작가님과 저랑 좀 많이 닮았네요. 무슨 컨텐츠를 이제 찍을 수 있는지. 어, 일단 새해가 됐으니까 엠비티아이 검사를 한번 다시 할 겁니다. 근데 일단 엠비티아이 검사는 해보고 싶었어. 왜냐하면 약간 나의 구독자들이 나를 궁금해하지 않을까. 약간 그때, 어, 그때도 말하겠지만 저의 엠비티아이는 영상 콘텐츠 찍을 때는 또 뻘쭘해가지고 뻘쭘해가지고 조용하게 찍는데 나중에 봅시다. 내가 지금 뭐 먹는지 아는 사람 바로바로 어제 먹다 남은 삼첩분식 떡볶이. 마들렌 먹고 떡볶이 먹고 마들렌 먹고 떡볶이 먹고 조합 개질이고 개맛있고. 안녕. 유튜브 편집은 휴대폰으로 합니다. 제가 컴퓨터가 그닥 좋지가 않아서 두 개만 먹겠습니다.
겉바속촉, 겉바속촉. 오늘 야경 보여드릴게요. 전 지금 몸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까까지 포함하면 여덟 개 정도 먹었는데 코딩을 다시 하고 휴대폰으로 편집을 하겠습니다. 책을 읽습니다. 갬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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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갬성! 또 책을 읽겠습니다.
중간이 없는 흑백 논리는 계속해서 나온 문제잖아요. 그래서 중간의 선택을 하고 싶었어요. 싸운 친구와 파괴적으로 관계를 끝내는, 끝내기도 싫었고요. 그래서 친구한테 제 상황을 다 얘기했죠. 내가 나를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었, 네가 나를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었지만.
저는 영상을 이렇게 해놓고 더 읽겠습니다.
Later.
저녁밥으로 역전우동을 먹겠습니다. 뽀드득 뽀드득 소리. 저는 지금 우동을 사서 들어왔습니다. 들어가서 제 몸에 방역을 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저는 나무젓가락을 잘 못 써요. 그래서 쇠젓가락으로 먹, 먹겠습니다. 제가 볼 영상은 Run On 이라는 드라마를 볼 겁니다. Run On, Run. 정말 신세경 배우님은 예쁘신 것 같습니다. 개가 나네. 와, 야, 개 이쁘다 진짜. 미친 거야 이거. 저 사람은 알까? 저게 이쁜 거. 너무 너무 좋아.
자, 지금 먹은 지 <clears throat> 삼십오 분 정도 됐는데 제가 먹방을 안 한 이유가 이거예요. 삼십오 분 동안 밥을 먹습니다. 예. 뭐 드라마도 같이 보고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건 몸에 좋은 거니까 좋게 생각합시다. 건강 유튜버. <laughs> 그러면 저는 나머지 드라마 이거 치우고 나머지 드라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Two hours later.
마지막 운동을 할 차례가 왔습니다. 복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방구석 브이로그 잘 보셨나요? 다소 지루할 수 있지만 사람 사는 게 다 똑같잖아요. 그쵸? 음, 일단 이 크리에이터에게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지나가실 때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. 어, 더 나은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방구석, 방구석 브이로그 여기서 끝!